최근 가장 큰 화두 중에 하나가 김민재와 다이어 이 두 선수를 놓고 다이어가 나왔을 때 왜 김민재가 나왔을 때보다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 결과가 더 좋느냐, 이 이야기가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다이어가 나왔을 때 실제로 경기 결과가 나쁘지 않고요. 최근에 뭐 아스날 원정에서도 사실상 바이에른 뮌헨이 더 좋은 기회들이 많았었죠. 이길 뻔한 경기였었고, 김민재가 나왔을 때는 뭐 하이덴하임전 같은 경우에 이제 역전패를 당하면서 김민재 선수가 최하 평점을 받기도 했었고요. 물론 이제 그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의 개인적인 폼도 안 좋았지만 다이어가 나왔을 때와 김민재가 나왔을 때의 약간의 경기 결과라던가 이런 것들이 왜 달라지고 있느냐. 물론 이제 김민재 선수가 시즌 초반부터 중반까지 주전으로 나올 때는 김민재 선수의 폼도 좋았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의 결과가 나쁜 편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이 좀 차이가 나는 가장 큰 이유는 김민재가 나왔을 때와 다이어가 나왔을 때 투헬 감독이 경기에 접근하는 방식 자체가 많이 차이가 나는 편입니다. 일단 김민재가 나왔을 때는 그동안 시즌 초반부터 바이에른 뮌헨이 라인을 많이 끌어올려서 경기를 했어요. 김민재와 우파메카노 조합이다 보니까 특히나 이 두 선수의 강점은 신체 능력, 빠른 스피드, 그리고 일 대일 상황에서의 그런 수비 능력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이에른 뮌헨 자체가 원래 공격적인 성향인 팀이기도 하고 상대가 조금 더 내려가 있을 때가 많기 때문에 내려가 있는 상대로 조금 더 바이에른 뮌헨이 공격적으로 올라와서 앞쪽에서 압박을 가져가려는 성향을 보여줄 때가 있었죠. 김민재가 사실 이번 시즌 뭐 우파메카노, 더리흐트, 김민재, 다이어가 오기 전까지 이 세 명 중에서 압도적으로 투헬 감독의 선택을 많이 받고 투헬 감독이 가장 신뢰하는 수비수였어요. 이거는 뭐 우리가 시즌 초반부터 봤기 때문에 이거는 이미 투헬 감독이 김민재에 대한 신뢰를 많이 줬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바이에른 뮌헨이 이번 시즌 내내 가장 큰 문제점이 뭐였냐면, 이렇게 라인을 올렸으면 바이에른 뮌헨은 당연히 이 뒷공간에 대한 리스크를 가지고 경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리스크는 어쨌든 수비수 한 명이 이거를 모든 상황에서 다 커버를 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렇다면 이 안쪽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면 안 되죠. 특히나 좀 안 좋은 턴오버가 이 선수들이 모두 다 공격 지역으로 올라가 있을 때 무리하게 이제 미드필더 라인에서 드리블을 하다가 끊기고 이제 뒤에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 끊기는 게 가장 위험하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들이 바이에른 뮌헨이 이번 시즌 좀 많이 나왔었죠. 특히나 키미 쪽에서 패스미스도 많이 나왔고 사네라던가 이제 무시알라 이런 선수들도 요 가운데 지역에서 무리하게 이제 돌파를 하다가, 특히나 뭐 사네 같은 경우는 수비 라인이 밀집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드리블하다가 끊기고 이런 장면들이 나오다 보니까 턴오버가 나와서 역습을 당할 때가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턴오버가 나올 때도 좋은 턴오버가 나오려면 아주 앞공간에서 공격을 하다가 끊기면 끊겼을 때 뒤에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 둘러싸서 다시 압박하는 게 됩니다. 그 바이에른 뮌헨 자체가 요 만들어가는 플레이에 대한 조직력이 이번 시즌 많이 구축이 안 돼 있어요. 이게 투헬 감독이 가장 이번 시즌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인 건데 만들어가는 플레이가 안 되다 보니까 무시알라도 그렇고 사네도 그렇고 약간은 내려와서 공격 지역보다 조금 더 밑에서 볼을 가지고 본인이 만들어가려는 플레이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에서 뺏겨버리면 사실은 김민재든 우파메카노든 바로 상대의 공격을 맞이해야 되는데 뒷공간이 넓게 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에른 뮌헨이 역습을 당할 때가 많았었죠. 이 바이에른 뮌헨 자체가 팀 전체적으로 조직력이 이번 시즌에 많이 부족하거든요. 그리고 그 조직력은 공격 라인부터 미드필더 라인 사이사이에 간격이 좀 넓습니다. 공격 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사이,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과 수비 라인 사이, 요 사이사이 공간이 나니까 압박에 대한 강도가 이번 시즌 바이에른 뮌헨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올라왔을 때 이게 역습이 안 되려면 이제 아스날, 뭐 리버풀, 뭐 토트넘, 맨시티 이런 팀들을 보면 바이에른 뮌헨만큼 라인을 올리거든요. 근데 역습을 잘 안 당할 때가 많죠. 특히나 아스날이라던가 뭐 맨시티 이렇게 지금 뭐 전 세계에서 압박을 가장 잘하는 그런 팀들을 보면 앞쪽에서 일단 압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라인이 높아도 이 뒷공간으로 오는 패스의 퀄리티가 많이 떨어져요. 그리고 압박을 받고 나오기 때문에 김민재나 우파메카노 최종 수비 라인이 기다렸다가 상대 공격수가 이 압박을 뚫고 나올 때 달려들어서 뺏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바이에른 뮌헨은 이런 압박이 좀 안 되니까 상대 공격수가 편안하게 볼을 끊어서 유유히 나올 때가 많아요. 여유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유가 있기 때문에 뛰어들어가는 선수들에게 패스를 편안하게 뿌려주면서 이 뒷공간으로 정확한 패스를 뿌려줄 때도 있고, 그리고 김민재나 우파메카노가 튀어나가면서 수비를 해야 되는데 튀어나갈 때 아무리 김민재와 우파메카노라고 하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이 넓은 공간을 튀어나가면서 뭐 모든 공간을 다 커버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튀어나갈 때 상대 공격수가 여유가 있으면 굳이 일 대일로 붙는 게 아니고 이 간격이 좁혀지는 그 시간 동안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끌려 나오면 끌려나는 공간으로 누군가 뛰어들어가고 패스를 하는, 이게 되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가 뛰어나오는 수비가, 그리고 우파메카노가 뛰어나오는 수비가 오히려 아주 불안한 결과로 나오는 경우가 있었죠. 그리고 특히나 김민재 선수가 우파메카노보다는 살짝 뒤에 있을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우파메카노가 볼을 끌고 올라가서 앞으로 패스를 찔러주거든요. 공격적인 패스가 어쨌든 좋은 선수잖아요. 그런데 바이에른 뮌헨이 요 수비 라인에서 패스를 뿌려줄 때 준비가 좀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선수들이 뭔가 움직이면서 공간을 만들어야 찔러주는 패스가 나오는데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우파메카노가 그냥 이 밀집된 수비 라인 사이로 패스를 전, 건네주다가 뺏겨서 역습.
키미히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니까 키미히가 이번 시즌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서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 키미히도 미드필더 라인에 있을 때 약간 내려와서 삼 선에서 이 선 혹은 최전방 공격수 자리에 있는 선수들에게 패스를 공급하는 역할이었어요. 패스의 퀄리티가 좋아지려면 앞쪽에 있는 선수들이 움직이면서 수비를 좀 끌어내야 공간이 생기고 패스를 찔러줄 수가 있죠. 근데 이제 키미히도 이 좁은 수비 라인, 바이에른 뮌헨의 앞선에 있는 선수들이 움직임이 부족하니까 촘촘한 수비 라인 사이로 이제 어거지로 패스를 찔러주다가 끊기고 여기서 역습을 당하는 이런 경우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나왔을 때 경기 결과는 전반기에 어쨌든 좋은 경기들이 많았지만 갈라타사라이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라던가 이런 경기들은 오히려 바이에른 뮌헨이 가지고 있는 이 인적 자원들에 대비해서 경기력 자체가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이어가 나왔을 때 다이어와 더리흐트, 이제 우파메카노와 김민재보다는 조금 더 공격적이지 않은 그 수비 라인을 만들고 오히려 약간은 내려앉는 형태로 좀 나아갔죠. 그래서 수비 라인이 약간 뒤로 좀 물러나고 그리고 심지어는 고레츠카까지 약간 내려와서 쓰리백을 만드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상대팀이 끌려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지난번에 몇 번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바이에른 뮌헨이 이 안쪽에서 만들어가는 플레이가 본인들이 못하겠으니까 상대가 밀집해 있을 때 그냥 내려가면서 오히려 상대를 좀 끌어내요. 끌어내면 이제 그 공간이 조금은 더 앞쪽에 넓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쓰리백을 만들고 끌어낸 다음에 이 공간으로 패스를 보내주는 이러한 패턴으로 지금 경기를 풀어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런 모습들도 분데스리가에서 경기를 치르다 보니까 약팀들이 생각했을 때 굳이 바이에른 뮌헨이 쓰리백을 만들 때 끌려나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가 이제 그 주전으로 최근에 한 한 달 정도 자리를 잡았는데 초반에는 좋았는데 약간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냥 상대팀들이 안 끌려 나오고 수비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바이에른 뮌헨이 여기서 당황을 해서 공격도 답답해지고 그러다가 약간 어설프게 올라와서 끊긴 다음 역습당하는 이런 패턴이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그 바이에른 뮌헨이 만나는 팀들이 강팀이 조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뭐 아스날 팔 강 이 차전에서 만나고, 그리고 만약에 아스날이 이기고 올라가면 맨시티나 레알 마드리드 둘 중에 한 팀을 또 만나는 거기 때문에 바이에른 뮌헨이 내려갔을 때 그 팀들은 도르트문트처럼 밀집 수비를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올라와서 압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아스날이나 이런 팀들을 상대했을 때 이 팀들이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이렇게 오히려 내려가는 것이 더 경기 결과적으로는 효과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바이에른 뮌헨이 이번 시즌에 좀 흔들리고 특히나 최근 들어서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 강팀과 붙었을 때 상대 팀들이 조금은 바이에른 뮌헨을 약간 얕보는 경향도 있어요. 그래서 아스날전도 어땠냐면 본인들이 공격적인 전형, 본인들이 이제 원래 하던 것처럼 매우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바이에른 뮌헨의 이 공격 라인에 역습에 정말 특화되어 있는 토트넘에서 몇 시즌 동안 연계 플레이에는 뭐 도가 터버린 케인이 있고, 좌우 측면에 그나브리와 사네, 빠른 선수들이 있죠. 무시알라까지. 그래서 지난 그 아스날전에는 투헬 감독이 되게 명확했어요. 밀러가 그동안 계속 주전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 경기에서만 스피드가 느린 밀러가 아니라 그나브리와 사네, 부상에서 심지어 갓 복귀한 선수들을 그냥 좌우 측면에 배치합니다. 빠르게 올라가겠다는 뜻이죠. 역습을 생각을 하고 나왔고, 다이어를 배치하니까 수비 라인을 올릴 수도 없어요. 좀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아스날이 훨씬 더 높은 라인까지 올라와서 압박을 하고 앞쪽에서 그냥 이제 두들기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여기서도 사실 그렇다고 해서 뭐 다이어가 수비적인 퍼포먼스가 뭐 엄청나게 좋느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현재 이제 김민재 선수가 다이어에게 밀렸다는 것이 일단 김민재 선수의 폼이 안 좋고, 그리고 뛰어나가는 그 수비가 바이에른 뮌헨이 준비가 안 되어 있는 팀이기 때문에 김민재가 약간 밀려 있는 거지, 다이어가 순수하게 김민재보다 실력이 좋아서 지금 주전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다이어 쪽에서 심지어 그 득점이 나왔었죠. 사카가 밀고 들어갈 때 다이어가 뒷걸음질하고 거기서 슈팅을 먹혔잖아요. 그런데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는 그 다이어와 더리흐트가 나왔을 때 김민재와 우파메카노보다 뛰어나가는 성향이 아니라 약간 내려가는 성향이라는 거죠. 그러면 아스날이 좀 더 올라오게 되고, 단순하죠. 해리케인한테 패스. 해리케인은 잡아서 살리바가 붙든 마갈량이스가 붙든 몸싸움에서 이겨서 돌아섭니다. 돌아서면 뛰어나가는 사네, 그나브리 혹은 뭐 코망 이런 선수한테 한 번만 패스 주면 그냥 이 뒷공간이 넓게 펼쳐지는 거잖아요. 이 패턴으로 바이에른 뮌헨이 아스날 원정에서 심지어 그날을 바이에른 뮌헨 팬들이 징계 때문에 못 들어왔거든요. 그냥 아스날 백 퍼센트 그 팬들 앞에서 바이에른 뮌헨이 더 좋은 경기를 펼쳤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평소처럼 바이에른 뮌헨이 라인을 올려서 같이 싸웠다면 아마 최근의 흐름을 봤으면 아스날이 이길 확률이 매우 매우 더 높았을 건데, 오히려 이렇게 수비적인 전형을 만들고 역습으로 나가는 축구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상대팀이 강팀을 만나는 게 챔피언스리그다 보니까 강팀 입장에서는 내려가는 바이에른 뮌헨, 최근에 흐름이 안 좋은 바이에른 뮌헨을 상대로 라인을 올려버리니까 오히려 바이에른 뮌헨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지, 내려앉았다가 빠른 역습, 이게 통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다이어가 나왔을 때와 김민재가 나왔을 때의 경기에 대한 접근 방식이 많이 차이 나요. 그러니까 김민재가 나왔을 때는 어쨌든 투헬 감독도 라인을 올려서 수비를 하자, 앞쪽에서 상대를 압박하고 볼을 끊어내고 우리가 공격을 만들자 이런 거였다면, 그 축구가 안 되니까 그 김민재의 폼이 또 마침 떨어지는 시기에 다이어를 출전시키면서 다이어가 나가서 플레이하는 건 못하니까 어차피 약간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내려앉아서 수비를 하고 상대를 끌어내자, 이러한 경기 방식을 투헬 감독이 선택을 한 거고, 그 방식에 어쨌든 조금 더 공격성이 짙은 김민재와 우파메카노 보다는 조금 더 이제 약간 안정적인 플레이를 추구하는 더리흐트와 다이어가 이 전술에 적합한 면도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다이어가 우파메카노나 김민재보다 수비적인 능력이 좋느냐? 그건 당연히 아닌데, 김민재와 우파메카노가 최근에 또 경기력이 안 좋다 보니까 다이어가 나오게 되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비 라인을 내렸을 때 이 내리는 축구를 김민재가 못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 선수가 그냥 본인의 그 능력을 증명해서 지금 폼이 올라왔다는 것만 증명해줘도 다이어 대신에 김민재를 쓸 것이라는 건 사실 예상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리그는 이제 뭐 우승 경쟁이 끝났다고 봐야 되지만 챔피언스 리그에 올라가면 사 강전, 결승전 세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요 경기들 즈음에 김민재와 다이어가 그냥 컨디션이 둘 다 좋다라고 하면, 그리고 김민재가 튀어나가는 수비가 아니라 내려앉는 수비에서도 뛸 수 있다라는 것만 보여주면 사실 이 두 선수의 기본적인 수비 능력치만 비교하면 당연히 투헬 감독도 김민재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김민재 본인이 나오는 경기에서 본인이 컨디션이 회복됐다는 걸 증명을 해야 이제 사 강전, 결승전 나올 확률이 늘어나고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이제 있는 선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김민재 선수가 마지막 이번 시즌의 마무리를 어쨌든 잘 해서 그 지금 어려운 시기를 맞이했지만 마지막 결과물은 아주 좋게 끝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